네, 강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일 퍼센트 하락 중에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긍정적인 내용이 있죠. 에코프로 비엠이 삼 퍼센트 상승한다. 자, 근데 이 상승하는 부분이 저가를 계속 높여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셔야 되고, 이렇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제가 이차전지 중에서 에코프로머티를 지금 해야 되는 구간에 와 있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지금 매매를 한다? 그러면 무조건 이, 어, 에코프로머티 말고는 할 게 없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에코프로 비엠은 매매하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에코프로머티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에코프로 비엠이 올라가거나 안 빠져야 됩니다. 이 얘기는 제가 계속 드렸죠. 왜 그런지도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기다렸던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다. 그쵸? 단순하게 이십이 평을 지지받기 위한 그런 부분이 아니라 이십이 평을 지지받는 과정에서 저가를 높여가는 상황이 오게 되고요. 그러면 그럴수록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이 고가는 지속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환경이 갖춰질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차전지의 성장성은 사실상 의심할 여지가 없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자면, 어, 엘엔에프 같은 종목들인데, 자, 보세요. 오늘 엘엔에프는 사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 엘엔에프는 상대적으로 주가가 더 약했죠. 자, 그만큼, 어, 지금 최악의 상황을 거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제는 뭐 거의 뭐 마무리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에코프로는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룸이 잡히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에코프로 머티가 지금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이 중요한데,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인증은, 어, 전체 계좌 수익률을 제가 오픈하겠습니다. 여기, 어, 이 화면은요, 어, 키움증권의 일육구사 번 화면이고, 어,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입니다. 좀 확대해서 보면요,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조회를 계속 눌러보면 지금 현재 일월 이일부터 이월 이십일 오늘까지죠. 장중이고요. 삼십삼 퍼센트의 계좌 수익을 보고 있다. 이때 당시에, 어, 시장 등락률은 떨어졌죠. 마이너스 영 점 삼 그리고 마이너스 영 점 이. 어, 시장 좋지 않았다는 거죠. 근데 그 구간에서, 그쵸, 시장은 좋지 않았는데 저는 삼십삼 퍼센트의 계좌 수익, 이건 종목 수익이 아닙니다. 계좌 수익을 얻었다. 어떻게 한 종목을 운 좋게 잡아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쵸, 전체 계좌 수익은 손실 본 부분까지 다 포함되는 것이기 때문에 대략 한 두 달이 채 되기도 전에, 어, 계좌 수익 삼십삼 퍼센트를 냈다는 건 정말 엄청난 성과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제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는지 그 상황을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우선 오늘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 여기, 어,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 이월 십삼일 날 공략해서 십구일까지 이십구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는데 오늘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갑니다. 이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상한가 간에 어제 팔았네가 아니라 와, 다 확인하고 매수했잖아요. 전 저가에 사지 않았습니다. 그쵸? 모든 부분을 확인하고 매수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사 일 동안 이십구 퍼센트 수익 보고 팔았더니 추세가 유지되더라. 이건 어쩔 수 없다는 거죠. 그쵸? 어쩔 수 없는 것, 이런 것에 쫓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을 하자는 겁니다. 그게 신고가 매매, 즉 주도주 매매를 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리고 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코리아 에프티, 자, 코리아 에프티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이월 달에 제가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고요. 실제 한 육 일 정도 보유를 해서 이십팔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죠. 이것도 역시나 신고가 매매 구간에 들어와 있고 저 피비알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현대차, 기아차가 강세를 보이면서 코리아 에프티, 즉 어, 부품주까지 강세를 보이게 된 거죠. 스토리는 탄탄하죠. 하지만 매매한 구간은 정확하게 신고가 구간에 공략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뭐 다른 종목, 뭐 반도체도 그렇고 뭐 에이치엘비, 어, 바이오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일월 달에 대략 한 사 일 정도 보유해서 삼십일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고요. 하나만 더 보고 갈까요? 에브리봇. 자, 에브리봇 이월 달에 공략을 했고, 그리고 정확하게 그쵸, 사 일 동안 보유해서 사십칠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구독자님들과 함께 여기 소통방에서 어, 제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현재 상황은 계좌 수익률 삼십 퍼센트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직 두 달이 채 되지 않았고 이월 달 마감을 어느 정도로 할지는 모르겠지만 내일 엔비디아 실적이 나오니까 실적 발표 이후에 뭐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고 바로 상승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주도주 매매를 해야 된다. 그쵸? 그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소통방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어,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제가 다 무료로 진행을 하니까 그쵸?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요 번호로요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와서 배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내용, 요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어떻게 주도주를 매매할까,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지금 오늘 일 퍼센트 빠지는데 요즘에 이차전지 가지고 좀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진짜 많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다 끝났어요. 이제는. 그쵸? 이제 더 이상 뭐, 뭐 충격적인 무언가가 나올 게 없습니다. 사 분기 적자를 천백억이나 찍었는데 뭐 추가적으로 적자 볼 수 있다? 그러려면 리튬 가격 아예 박살이 나서 끝나야 돼요. 근데 그럴 수 있나요? 배터리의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하는데. 자, 이렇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옵니다. 그쵸? 이건 백 퍼센트예요. 맞아요. 이건 백 퍼센트 맞는데 전기차 시대가 오기 위해서는 정부의 정책 방향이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건 그렇게 진행되고 있죠. 뭐 트럼프가 와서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뭐 그런 부분이 뭐 망가지고 하는 건 그때 가봐야 아는 거예요. 제가 정확하게 뭐 이럴 수 있다 저럴 수 있다 얘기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탄소 배출을 낮추기 위한 작업은 트럼프가 있을 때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그쵸? 그 파리 기후협약 그 부분을 탈퇴하는 부분도 있었고 뭐 트럼프가 왔을 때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코로나 국면 당시에 계속해서 그쵸? 이차전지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었고 그때 당시에 가장 강세를 보였었던 건 그 테슬라였죠. 물론 뭐 테슬라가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정도까지 강세를 보인 만큼 앞으로도 강세를 보일 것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는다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길거리에 나가면 내연기관차가 더 많이 보이죠? 그러면 앞으로 전기차가 들어올 수 있는 폭이 더 많아지는 겁니다. 이건 그냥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이 구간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배터리가 전기차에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 배터리 안에서 양극재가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리고 양극재의 국내 일 등은 에코프로 비엠이고요. 양극재를 만들기 위해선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전구체 그리고 플러스 리튬이에요. 근데 에코프로 비엠의 실적이 안 좋았어요. 왜 안 좋았죠? 리튬 가격 때문에. 리튬 가격 왜 안 좋았죠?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쵸? 급등했다가 급락했죠. 그래서 평균적인 가격을 맞춰서 사지 못했던 겁니다. 그쵸? 이 구간에 있었던 부분이 손실로 작용을 했고, 기본적으로 양극재 업체들의 마진은 칠 퍼센트 전후에, 그쵸? 경기에 따라서 조금씩 변동은 있겠지만 되게 나쁠 땐 칠 퍼센트 이하, 어, 되게 높을 땐 칠 퍼센트 이상으로 가는데 평균적으로 칠 퍼센트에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적자를 봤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지금 최악의 상황을 지났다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봐야 될까요? 왜 최악의 상황을 지나고 나니, 그쵸? 최악의 상황이 딱 발표됐는데 주가가 반등할까요? 선반영됐다는 거죠. 에코프로머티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이때 십일월 달에 상장을 해서 급등을 했었던 이 상황은요, 어, 상장 시, 시점에 이 가격대가 너무 싸게 상장이 돼서 그런 거고요. 이때 당시에 에코프로 비엠이 올라가긴 했죠. 올라가긴 했는데 십이월 달 들어서 내렸단 말이죠. 그쵸? 왜? 사 분기 실적이 좋지 않을 부분을 먼저 반영을 했으니까. 그런 과정에서 에코프로머티는 어떻게 됐어요? 계속해서 올라서 상장 이후에 여섯 배 정도 올랐다. 그쵸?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봐야 되는 건 전구체 만들어서 에코프로 비엠 쪽으로 올려보내니까, 그쵸? 우리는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에코프로 비엠이 안 빠지거나 올라가야 에코프로머티가 올라간다. 즉 에코프로 비엠이 먼저 올라가서 위에서 당겨주거나 에코프로머티가 먼저 올라가서 에코프로 비엠이 뒤에서 밀어주거나 둘 중에 하나가 나올 텐데, 제 개인적인 판단은 에코프로 비엠이 뒤에서 밀어준다. 왜? 에코프로 비엠은 매물 소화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 반도체도 강하고 뭐 여러 가지 뭐 로봇도 강하고 한데 천년만년 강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시장은 순환매가 돌기 마련이고요. 에코프로 비엠을 포함해서 에코프로머티는 최악의 상황을 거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가격대가 중요한데, 그 가격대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자, 이런 식의 매매가 가능합니다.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된 매매를 토대로 어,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면요. 자, 내용 한번 보세요. 일단 오늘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인성정보 덕산테코피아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고요. 인성정보, 자, 인성정보 보면 제가 어, 이월 십구일 날 어저께죠. 어저께 매도해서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고요. 오늘 또 샀다. 그쵸? 또 샀는데 내려가고 있다. 저는 보통 이 주의 보유기간을 잡고 가기 때문에 오늘 내리더라도 보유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까지, 그쵸? 제가 이 매매하는 과정을 거치는 부분을 제가 지속적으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든 종목 이 주 안에 처리하고요. 이 주 안에 처리했을 때 최악의 상황에, 그쵸? 손실률을 뭐 이에서 삼 퍼센트 이 안에 다 끊어야 돼요. 그쵸? 이게 최악의 상황. 그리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못 시킨다. 그러면 매매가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진행하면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이십사 년도에 제가 나온 결과 아직까지 이월이 채 지나지 않았지만 삼십 퍼센트대의 계좌 수익, 종목이 아닙니다. 계좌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밑에 덕산테코피아 한번 볼게요. 덕산테코피아 보면, 자, 보세요. 오늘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온다. 근데 전 사 퍼센트 먹고 팔았어요. 아침에 어, 약간 조금 그랬어요. 뭐 시장이나 그런 부분. 그리고 내일 엔비디아 실적이 나오는데 엔비디아 실적 이후에 시장이 약간 출렁이겠죠. 미국 증시는 엔비디아의 실적이 좋을 걸 예상하고 먼저 상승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엔비디아 실적에 대한 부담 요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티에스엠씨 실적을 보면 알 수 있죠. 그쵸? 티에스엠씨 실적으로 인해서 티에스엠씨의 지금 일을 맡기는 쪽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엔비디아입니다. 그러면 티에스엠씨의 실적이 좋다는 건 엔비디아 실적이 터져나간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그만큼 주가는 올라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라간다? 오케이, 그건 인정. 하지만 조정을 피해갈 수 없다. 그런 과정에서 약간의 이 종목 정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지켜야죠. 그렇죠. 수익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반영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제가 완료된 매매를 보면요. 뭐 사피엔 반도체, 그쵸? 이런 부분도, 그쵸? 이틀 동안 어제 상장한 종목인데 매수해서 매도하고 오늘 쭉 빠졌죠. 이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수익 보고 나왔는데 요거 분봉 타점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제가 정확하게 오전에, 그쵸? 어제 시가에 공략을 해서 오전에 매도를 하고 오늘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어 뭐 완료된 매매를 보면 에브리봇, 자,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도 이월 달에 제가 정확하게 공략한 내용이 있고요. 사십칠 퍼센트, 한 사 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것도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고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팔고 나니까 상한가 가요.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그쵸, 오늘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전 어제 팔았다. 근데 어제 팔았을 때 이십구 퍼센트 저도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더 보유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쩔 수 없다. 내리는 걸 확인하고 매도하는 게 제 매매의 정석이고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어저께 뭐 제가 이런 식으로 다 공개를 합니다. 뭐 인성정보, 사피엔 반도체 여덟 시 오십오 분, 여덟 시 오십사 분 이런 식으로 누구나 매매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니까 정말 십억을 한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소통방에서 같이 주도주 매매를 하면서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배우세요. 그쵸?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요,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 내용을 토대로, 그쵸? 지금 에코프로머티를 얼마에 잡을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면, 자, 내용 한번 보세요.
에코프로 비엠이 추가적으로 떨어질 수 있는 환경이 어떤 상황이 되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자, 보세요. 에코프로 비엠이 떨어지기 위해선 전기차 시대가 아예 박살이 나야 돼요. 그럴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만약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지금이라도 파는 게 맞죠. 지금이라도 파는 게 맞습니다. 내가 얼마의 손실을 보고 있더라도 파는 게 맞아요. 아니, 배터리, 이런 대용량 배터리를 어디다 쓰겠습니까? 차가 아니면. 그쵸? 아니면 전기 뭐 우주선을 만들 건가? 뭐 그렇지 않은 다음에는 이 내용은 사실상 사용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파는 게 맞습니다. 사실 근데 전기차가 운영되기 위한, 그쵸? 전기차 시대가 오기 위한 배경을 한번 봐야 돼요. 그 배경은 탄소 배출을 낮추기 위함입니다. 이 부분은 세계적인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부 정책의 방향이 그쪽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거고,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정확하게 고가 구간에서 신고가 매매를 공략을 했을 때 주도주 매매를 꾸준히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구간이 지금이 저가 구간에 있고, 하지만 보유기간을 낮추기 위한 가격 전략을 세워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토대로, 그쵸? 실시간 타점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공개를 하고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말 기사에 대한 내용인 거예요. 이차전지 관련주를 딱 때려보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옵니다. 뭐 뉴스 뭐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뉴스를 딱 하면 주가 바닥 언제일까, 이차전지 관련주 강심, 뭐 원통형 배터리 양산 소식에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 나오는데, 저는 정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뭐 좋은 내용도 있고 나쁜 내용도 있는데 자꾸 뭐 너무 비싸다 이런 얘기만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주가는 미래를 반영합니다. 실적 대비 비쌀 수밖에 없는 게 주식이고, 즉 오르는 주식인 경우에 만약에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너무 싸요. 너무 싼데 그런 종목들은 다 이유가 있다는 거죠. 자, 생각해 보세요. 누구나 돈을 벌고 싶어 합니다. 그쵸? 누구나 돈을 벌고 싶어 해요. 저도 그렇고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도 당연히 그렇겠죠. 근데 돈을 벌고 싶어 하는 부분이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좋은 쪽으로 몰리게 마련이고, 그러면서 주가가 상승할 텐데, 거기서 불특정 다수의 선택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이 만들어지고, 그런 구간에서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될까 보면 결국에는 불특정 다수의 선택이 맞다는 걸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래를 반영한다는 건 불특정 다수가 선택한 결과예요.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 어떤 특정 세력이 붙어서 또는 애플이 특정 세력이 붙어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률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주가는 결국에는 미래가치를 반영한다는 겁니다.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데 있어서는 특정 세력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불특정 다수의 선택을 받아야 된다는 거고, 불특정 다수의 선택은 공감대입니다. 공감대. 그쵸? 그 공감대 중에 전기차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있을 수밖에 없다. 사실상 그 전기차에 대한 부분보다 탄소 배출을 낮추는 것에 대한 부분이죠. 자, 그럼 답 나왔죠. 우리는 성장주를 매매를 해야 되고, 성장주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도 같다고 볼 수 있다. 그런 상황에서 한국에서 매매할 이차전지 관련주들 중에 지금 유일한 종목은 에코프로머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기준치를 잡을 때 무조건 가격 전략을 앞세워서 신고가 매매를 하시면 되고, 신고가 매매를 진행하면서 내가 매매를 해야 되는 부분은, 그쵸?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실시간 타점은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 가격을 잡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놨는데, 단기 뭐라 그랬나요? 이 주, 그쵸? 이 주 동안 수익 전환을 시켜야 됩니다. 수익 전환 못 시키면 매매 잘못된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위험을 질 때, 즉 이 주 안에 수익을 전환시키지 못했을 때 어느 정도의 위험을 질까, 그쵸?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위험을 만들어주는 게 가격 전략입니다. 그쵸? 이 내용을 제가 상세하게 어, 준비를 해놨는데, 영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내용이 너무 길어져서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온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지만, 어, 대신에 제가 다 무료로 공개를 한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머티, 자, 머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신고가에 대한 이해는 반드시 필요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주도주를 잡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주도주를 잡기 위해서 신고가 종목을 해야 된다면 앞으로 주도주는 지금 신고가 종목이라는 거죠. 그런 부분을 어떤 관점에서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을요, 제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